전쟁의 소음은 보통 폭발과 비명으로 기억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베네수엘라 카라카스에서 벌어진 사건은 완전히 다른 기억을 남겼습니다. 그날 밤 대통령 관저 미라플로레스 궁을 지키던 수백 명의 병사들은 아무런 적을 보지 못했습니다. 총탄이 날아오지도 않았고 화염이 치솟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 한 발의 대응 사격도 하지 못한 채 쓰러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경호원의 증언은 기괴합니다. 머릿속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것 같았고 세상의 모든 중력이 뒤바뀐 듯한 구토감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던 교전이 아닙니다. 물리적인 파괴 없이 인간의 의지만을 골라내어 증발시킨 정교하게 설계된 무력의 결과였습니다. 미국이 니콜라스 마두로를 체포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화력이 아니라 침묵이었습니다. 전통적인 군사학적 관점에서 팔백 명의 무장 병력은 난공불락의 요새를 의미합니다. 베네수엘라 대통령 경호대는 시가전과 요인 경호에 특화된 정예 조직입니다. 이들은 에이케이 백삼 소총으로 무장했으며 관저 주변은 중기관 총과 장갑차로 겹겹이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수적으로만 본다면 소수의 특수부대가 뚫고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현대전의 비대칭성은 이제 숫자의 개념을 무의미하게 만듭니다. 미군은 병력을 투입하기 전 보이지 않는 장벽을 먼저 세웠습니다. 방탄복은 물리적인 탄환을 막아낼 뿐 공기를 타고 흐르는 특정 주파수까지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숙련된 병사들일수록 보이지 않는 위협 앞에서 더 큰 무력감을 느낍니다. 대응해야 할 대상이 식별되지 않을 때 훈련된 군대의 체계는 순식간에 붕괴됩니다. 이 작전의 핵심으로 지목되는 기술은 지향성 에너지 무기, 즉 디더블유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출력 음파 장치와 능동 거부 시스템이 사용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기계가 아닙니다. 인간의 귀로 들을 수 없는 초저주파나 가청 영역을 넘어선 고주파를 특정 대상에게 정밀하게 조사합니다. 이 에너지가 인체에 닿으면 뇌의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은 극심한 혼란에 빠집니다. 눈앞에 지평선이 뒤틀리고 뇌는 신체가 물리적 타격을 입고 있다고 판단해 강제로 전원을 끄듯 의식을 잃게 하거나 구토를 유발합니다. 화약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인간을 생물학적으로 무력화시키는 기술. 이것이 현대전이 도달한 새로운 파괴의 형태입니다. 미국은 왜 압도적인 화력을 보유하고도 이토록 복잡하고 값비싼 기술을 동원했을까요? 답은 작전 이후의 정치적 계산에 있습니다. 마두로를 사살하거나 수많은 경호원을 살상하며 체포하는 것은 베네수엘라 내부의 거대한 분노를 심는 일입니다. 피는 결속을 부르고 죽은 지도자는 순교자가 됩니다. 하지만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무장해제된 채 끌려가는 지도자의 모습은 다른 메시지를 던집니다. 지지자들에게는 저항이 불가능하다는 심리적 거세를, 국제사회에는 불필요한 인명피해를 최소화했다는 명분을 동시에 확보하는 것입니다. 폭력의 강도를 낮춤으로써 오히려 정치적 목적 달성의 확률을 높이는 고도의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과거의 전쟁이 영토를 점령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인지를 점령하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작전에서 병사들은 육체적으로 죽지 않았지만 군인으로서의 정체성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왜 쓰러졌는지, 어떻게 패배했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병사들에게 다시 총을 들 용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을 군사 전문가들은 인지전이라 부릅니다. 적의 뇌신경망에 직접 간섭하여 공포와 혼란을 주입하는 기술입니다. 물리적인 벽은 부수고 넘어가면 그만이지만 뇌 안에서 만들어진 보이지 않는 벽은 탈출구가 없습니다. 기술이 인간의 생물학적 한계를 공략하기 시작할 때 개인의 용맹함이나 애국심은 고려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기술의 진보는 국제법의 빈틈을 파고듭니다. 현재의 국제법은 영토 침범과 살상 행위를 기준으로 전쟁을 규정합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에너지파가 국경을 넘어 타국의 병사들을 잠재우는 것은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요? 총탄이 오가지 않았으니 이것은 외교적 마찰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침략일까요? 안보의 담장은 이제 물리적 국경선을 넘어 국민 개개인의 신경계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진 국가가 마음만 먹는다면 상대국의 저항 의지를 소리 없이 지워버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술이 주권의 개념을 재정의하고 있는 셈입니다. 카라카스의 밤이 남긴 교훈은 명확합니다. 더는 무기의 위력이 살상력만으로 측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더 조용히, 얼마나 더 정교하게 상대의 의지를 통제하느냐가 승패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유혈 사태를 막았다는 안도감 뒤에는 저항의 권리조차 박탈당할 수 있다는 차가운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더 평화로운 전장을 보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더 완벽하고 잔인한 통제 기술을 보고 있는 것입니까? 기술이 전쟁의 소음을 지워갈수록 그 선택이 가져올 미래의 무게는 우리 모두가 짊어져야 할 질문으로 남습니다. 밀리터리 리포트였습니다.